자, 일단 처음에 말씀드릴 거는 이번 제가 리뷰하는 모델은 bmw 어, 신형 삼 시리즈가 아니고 바로 직전 구형 삼 시리즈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엔젤아이 형태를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M 패키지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안개등이 안에 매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이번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Shadow 패키지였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실버, 실버 색상의 그릴이 아니고 검정색 유광 그릴을 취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디자인적으로는 사실 엠쓰리를 굉장히 닮아 있어서 만족스럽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M 시리즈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일 수 있겠습니다. 다음 타이어인데요. 어, 이렇게 가운데 bmw 로고가 박혀 있고 M 시리즈, M 패키지라서 이렇게 M 모양이 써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타이어는 뭐 심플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뭐 안에 특별한 브레이크가 예쁘게 잡혀 있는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일반적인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카본 백미러가 제작이 안 되는데 이번 제가 구매한 에디션 자체가 Shadow Edition이어서 거기에 구성품으로 카본 미러가 채택되어 있습니다. 자, 스포일러. 제가 사실 이 차를 사면서 제일 망설였던 부분이기도 한데 스포일러가 달려 있어요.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위에 검정색 라인 한 줄이 보이는데 지금은 사실 만족하고 타고 있는데 처음 사진만 봤을 때는 스포일러 달려 있으면은 아무래도 도, 거리에서는 좀 양카 같은 느낌이 좀 있잖아요. 양카가 양아치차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간단하고 깔끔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스포일러는 들어가지 않았으면 했었는데 사실 달려있는 걸 보니까 그렇게 싫진 않은 것 같아요. 다음 Shadow Edition의 특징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래 보시면 여기에 검정색으로 이렇게 아래 라인이 파져 있잖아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저게 검정색으로 파져 있지 않은데 Shadow Edition 같은 경우에만 검정색으로 파져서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한 개가 달려 있어요. 튜닝을 해서 두 개, 뭐 네 개씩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머플러 한 개 정도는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뭐 저거 가지고 사실 튜닝할 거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뭐 엠쓰리를 산 게 아니고 삼이공 아이를 산 거기 때문에 일단은 머플러는 한 개인 걸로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보실까요?
자, 삼이공 아이의 실내 공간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인테리어의 끝판왕 BMW M 시리즈 핸들입니다. 이 오른쪽 요거를 통해 toggle을 통해 가지고 어, 헤드업 디스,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전화를 받고 끄는 기능, 그리고 스마트한, 어, BMW Assistant, 나머지는 볼륨 up down 기능, 모드 기능, 이쪽에는 이제 cruise control 기능들이 어, 들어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옵션 자체도 굉장히 좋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BMW 핸들의 그립감 그리고 작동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도 진짜 마음에 들고 디자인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M 핸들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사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 자동차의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핸들이 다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서 핸들에 백 점 만점을 주고 싶습니다. 자, 자 대시보드하고 center fascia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기존 그 BMW 삼 시리즈 다 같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고요. 비상등, 그리고 이렇게 공조기 컨트롤 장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사실 딱히, 딱히 말씀드릴 건 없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이 삼이공 아이 섀도우 패키지만의 좀 매력은 뭐냐면, 이렇게 천장 구조가 일반적으로 지금 회색이 들어가는데 어, 섀도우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천정이 검정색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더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이 나고요. 다음은 네, 기어봉인데요. 글쎄요, 저는 뭐 BMW 기어봉 자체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리하다고 생각은 드는데 뭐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사실 엄청 좋다고 생각은 들지 않고, 그러니까 사실 전 벤츠 거보다는 더 좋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벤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핸들 옆에 달려서 나오는 경우가 요즘은 많죠. 근데 BMW 같은 경우 아직 여기 놓는 걸 고수하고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 여전히 BMW 상징답게 사이드 브레이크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동을 걸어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보시면 계기판 자체가 이렇게 전자식으로 구성된 거를 볼 수 있는데요.
주차 모드에서 발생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계기판이 아니라 아날로그 계기판인 거를 기대를 하고 구매를 했는데 막상 구매하고 보니까 전자식이었던 거여서 전 개인적으로 엄청 놀랐습니다. 그래서 전자식 계기판 달린 거에 감성이 나름대로 있고요. 모드별로 구현이 달라요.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변하고요. 에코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란색, 그리고 컴포트 모드에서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기가 되는데 이 컴포트 모드 같은 경우에도 야간이 되면 빨간색으로 변해서 엄청 멋있습니다. 뭐 대시보드 같은 경우 여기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미세먼지 마스크가 들어있고 공간이 넓진 않아요. 여기 오른쪽 같은 경우 문짝 같은 데도 보시면은 어, 여기 도어 포켓이 있는데 공간이 많이 넓진 않고요. 이쪽에 공간 같은 경우에도 뭐 가죽으로 돼 있고 재질이 많이 나쁘진 않아서 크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가죽 재질이고 원래 이 부분이 M 패키지 같은 경우에 파란색 라인으로 빠지는데 이번 실버로 빠졌고 Shadow Edition M 패키지에서만 실버인지 원래 실버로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는 파란색보다는 실버 라인으로 빠진 게 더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앞자리 앉아서 제가 운전석에서 제가 딱 앉는 세팅에 맞추고 팔을 뻗었을 때 충분히 제가 앉는 세팅이라고 가정을 하고 뒷자리에 앉아서 bmw 삼 시리즈의 뒷자리가 얼마나 어, 넓은지 좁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뒷자리의 구성은 일단은 이렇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딱 봐도 사실 많이 좁아 보이지는 않는데 제가 한번 앉아서 얼마나 좁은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 생각에 제가 지금 어, 그 측정치들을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키가 백칠십구고요. 어, 몸무게가 칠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저 같은 체격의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 이 열에 이렇게 넓게 공간이 남아요. 제가 분명히 앞에서 앉아서 어, 세팅을 평소에 다니는 세팅으로 분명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열의 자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약간 이렇게 누워서 다리를 이렇게, 어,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편안하게 앉아서 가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어, 이렇게 방석을 하나, 방석을 하나 등에 대고 누우면 이제 조금 끝쪽에 닿는 듯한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뒷부분이 이렇게 일어나서 어, 편하게 앉을 수 있게 도와주고, 앉았을 때 의자의 촉감은 앉았을 때 딱 등에서 잡아주고 안아주는 듯한 느낌은 나지는 않고요. 어, 그런 편리한 의자라기보다는 조금 딱딱하고, 보시면 이렇게 안으로 이쪽 자리가 있어서 이쪽은 이제 데드 스페이스겠지만 어느 정도 굴곡을 타고 내려오긴 하고 여기서 요추를 잡아주는, 어, 의자의 형식을 갖추고 있어서 오히려 편안하고 폭신폭신한 의자라기보다는 딱딱한 의자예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그 장거리 운전을 하면 허리가 많이 불편한 편인데 이렇게 허리를 꽉 잡아주는 의자가 개인적으로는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똑바로 앉아보면, 네, 사실 제가 지금 앉아본 후기로는 어, 어쨌든 우리나라 성인 남성분이라면 여기가 좁아가지고 앉지 못하는 수준은 절대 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이제 이쪽 열어, 열어보면 이렇게 공간이 나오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컵홀더가 달려 있고요. 따로 공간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가죽의 재질이 상당히 좋고 촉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이렇게 트렁크와 연결되는 이렇게 눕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서 직접 트렁크에 액세스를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한 부분이죠. 다시, 어, 트렁크에 닫아줄 수 있고요. 자, 트렁크는 일단 수동 트렁크고요. 어, 기본적으로 손으로, 손잡이로 열어야 되고 손으로 닫아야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라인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파져 있어서 어, 기본적으로 파져 있는 만큼이 전부 수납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끔 차 같은 경우에도, 아, 이번에 나온 소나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라인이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이쪽에 자리를 침범을 시켜서 이쪽에 사물을 두는 경우에 차가 안 닫히는 경우가 있는데, 트렁크가 그런 경우는 이제 요거에서 막아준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안에 이제 세차 물품이 좀 많고 골프백이 아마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이걸 당겨서, 어, 요걸 당겨가지고 앞에 자리를 눕힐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거의 뭐 에스유브이급 수납 공간이 나온다고 할 수 있겠죠. 작은 에스유브이겠지만 어쨌든 충분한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뭐 세차 용품이 제가 굉장히 많은 편이고 <laughs> 세차를 되게 취미로 좋아하고 있어가지고 용품이 좀 많아서 사실 저는 수납 공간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자동차 연비가 이제 구 점 육 정도 나오는데, 어, 공도 주행에 있어서 실내를 다, 아, 시내 위주로 주행을 하는 경우에는 연비가 팔 점 사오 정도 찍히는 것 같아요. 연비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좋지 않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고, 어, 그 시내 주행이 아니고 고속 주행을 하는 경우, 제가 최근에 이제 뭐 고향도 갔다 오고 여행도 갔다 오고 하면서 이제 고속 주행들을 좀 해봤는데, 고속 주행을 하는 경우에 탄력적인 주행을 한다고 하면은, 어, 십사에서 십삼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십삼에서 십사 정도 뽑을 수 있으면 연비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휘발유 차의 그 고속에서도 잘 치고 나가는 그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고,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서-, 겪어보기도 했는데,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 그 소음, 그리고, 어, 사실 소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내에 있으면은 소음이 굉장히 잘 차단돼 있기 때문에 느껴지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실외에 있으면은 차에서 경운기 소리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실제로도 좀 실외에서는 소음이 심한 편이라서 실외에서 소음을 좀 줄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고, 그런 경우에 제가 그런 거에 좀 예민한 것도 있어서 어, 휘발유 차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차량 구매하는 거 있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고, 어, 핸들링도 굉장히 좋고, 다만 단점이라고 하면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 단점은 일단 런플랫 타이어가 크게 만족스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겨울에 구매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런플랫 타이어가 일단 노면을 굉장히 잘 타고, 가끔 가다가 이제 노면을 너무 심하게 타서 핸들링 하는 데 있어서 조금 걸리더라고요. 핸들, 핸들이 마음대로 움직일 때가 있어요. 노면을 너무 많이 타서. 그래서 런플랫 타이어가 가끔 가다가 이제 운행하는 데 있어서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어서 좀 어렵다. 그리고 어려운 걸 나아가서 좀 위험하다는 생각도 들기는 들었어요. 오히려 제, 저는 이제 이 차를 사면서 계속 가장 걱정했던 게 이제 이열이 있기는 한데 사실 유명무실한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오히려 더 걱정이 앞섰었는데, 막상 제가 아까 앉아본 것도 보셨겠지만 이열의 여성분은 너무 넓고 편하게 앉을 수 있고, 남성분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편안한 승차감으로 앉아서, 앉아서 이제 탑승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열은 오히려 생각하기로는 장점이면 장점이지 단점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다음 영상에는, 어, 그 피오브이 드라이브 일 인칭으로 주행하는 거, 뭐 요렇게 요런 view를 가지고 이렇게 주행하는 거를 영상을 촬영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 오늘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찍었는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전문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